네, 반갑습니다. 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오백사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좀 길지만 마지막 절까지 <clears throat> 교독하겠습니다. 아람의 벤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삼십이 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것을 치며 사자들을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내 은금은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라 내 것이니라 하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사신들이 다시 와서 이르되 벤하닷이 이르노라 내가 이미 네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내 은금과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게 넘기라 하였거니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하들을 네게 보내리니 그들이 내 집과 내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이 나라의 장로를 다 불러 이르되 너희는 이 사람이 악을 도모하고 있는 줄을 자세히 알라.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과 내 은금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내게 보냈으나 내가 거절하지 못하겠, 못하였노라. 모든 백성과 백성들이 다 왕께. 그러므로 왕이 벤하닷의 사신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왕께 말하기를 왕이 처음에 보내 종에게 구한 것은 내가 다 그대로 하려니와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나이다 하라 하니 사자들이 돌아가서 보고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 입은 자가 갑옷 벗는 자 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하니라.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이백삼십이 명이요 그 외에 모든 <clears throat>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칠천 명이더라. 그들이 정오에 나가서 벤하닷은 땅에 먹는 왕 삼십이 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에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니 벤하닷의 정탐꾼을 벤하닷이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리라 하니라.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 강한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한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그 일을 행할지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랴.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암, 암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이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칠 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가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다. 그 성읍이 그 남은 자가 이만 칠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에 머리를 쓰 이스라엘 왕에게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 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이 지나갈 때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여호와의 말씀 내가 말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예, 좀 긴 본문이었는데 오늘 말씀은 이제 아람과 북왕국 이스라엘 아합과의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합 왕 하면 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를 그야말로 엄청나게 했던 왕이죠. 어, 그의 아내 이세벨과 더불어서 온 나라 백성들을 우상 숭배에 몰두하도록 만든 악한 왕이 바로 이 아합 왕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승리할 수 있도록 어, 그에게 선지자도 보내시고 또한 능력도 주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악한 왕은, 왕인데도 하나님은 왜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을까? 차라리 아람 왕에게 패배해서 좀 뜨거운 맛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것도 한 방법이지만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말도 안 되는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해주심으로 진정한 신이 누구냐, 진정한 살아있는 능력을 가진 신이 누군지를 보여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앞서 그 엘리야와 이 바알의 선지자들이 갈멜산에서 제단을 두고 대결을 했지 않습니까? 이미 그곳에서 아합 왕이 살아있는 신이 누구인지, 응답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시뿐인 거죠. 어, 왜? 왜냐하면 그렇게 피부에 와닿지 않습니다. 뭐 아주 위급한 상황이나 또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물 때문에 고생은 했지만 뭐 그게 그렇게 왕에게 있어서는 큰 변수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아람의 대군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고 어, 그 대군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정말 터무니없는 숫자를 가지고 전쟁을 해야 하는 그러한 일촉즉발의 위기 앞에 노출이 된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떠한 하나님이신가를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이 아합에게 있어서 마지막 기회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거 이때까지 여러 가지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치 아니하였는데, 이제 정말 자신의 왕위도 뺏기고 자신의 보물도 뺏기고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까지 다 빼앗길 그러한 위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마지막 기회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오늘 그는 회개하지 않았다.
깨닫긴 깨달아도 회개하지 않았다. 좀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깨달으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깨달, 깨달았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았다. 이 말은 그가 얼마나 완악하고 교만한 왕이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아주 겸손한 것처럼 포장을 잘 했지만 결국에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벤하닷 왕을 살려주고 그와 평화조약을 맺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또다시 오늘 이게 보니까 사마리아에도 사마리아에도 다메섹에도 서로 서로의 거리를 만들어서 서로 서로 연합하는 그러한 일들, 조약을 맺는 일들을 통해서 그는 역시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사람이구나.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아합 왕이 아합 왕이 하나님 모르는 이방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예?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이라. 열두 지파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렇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아니함으로 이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네. 그래서 이, 이 이후에 선지자 엘리야를 통하여서 주신 말씀, 또 오늘 여기에 있는 이 말씀처럼, 그리고 이 이후에 있을 또 다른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이 그와 그의 가족들과 그의 통치에 다 이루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이 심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십니다. 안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그 기회를 기회로 잘 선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어리석은 선택 때문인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를 따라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해 주시죠. 그것을 우리가 잘 분별하고 또한 잘 선택해서 우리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주가 아닌, 심판이 아닌 축복으로, 위로로, 회복으로, 온전함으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깊이 깨닫고 그 깨달은 대로 우리가 결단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깨달은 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주님의 선한 뜻을 나타내 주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거나 오늘 이 아합왕처럼 내 생각, 내 뜻대로 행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축복의 길, 은혜의 길을 잃어버리는 이러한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선한 뜻을 깨닫고 또한 분별하고 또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회복과 치유와 온전케 하심에 거룩한 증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따라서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 엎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 하나님의 그 귀하고 복된 그 귀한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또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하여 또 주의 종을 통하여 또 주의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주님의 길을 보여주시고 주님의 뜻을 나타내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때에 그 깨달음이 끝나는 깨달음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하고 주님 앞에 결단하고 그 말씀을 따라 잘 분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잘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마음에 또 우리의 생각에 고집과 또한 우리 생각의 중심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과 내 마음, 내 생각대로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대로 뜻하신 대로 주님 분별하고 또한 순종하는 귀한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주심을 깊이 깨닫고 날마다 주님과 즐거이 동행하고 주님의 뜻에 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비가 오는 새벽이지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달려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거룩한 종들이 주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부르짖습니다. 주님께서 임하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선한 뜻이 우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서 그 귀한 뜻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합과 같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주님의 뜻을 알고도 주님의 행하심을 경험하고도 돌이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고집을 꺾지 아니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합한 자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주님의 거룩한 은혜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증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주님 친히 임하셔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가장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고 그 주님의 뜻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과 회복과 능력과 기적과 또한 은혜를 경험하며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모든 성도들의 삶을 또한 그 삶의 현장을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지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주 안에서 풍성하고 아름다운 결실로 가득가득 넘치도록 기름 부어 주시며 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로 헛된 것에 쓰임받지 않게 하시고 주의 영광 위하여 주의 선한 역사를 위하여 쓰임받고 세움받음으로 날마다 주님의 기쁨이 되고 날마다 주님의 응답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고통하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 모든 연약한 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여 주심으로 다 떠나가게 하시고 깨끗하게 치유받고 샘을 얻어 즐거이 주의 영광에 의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많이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건강을 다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소망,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더욱더 굳건히 세움받는 귀한 어르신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원에 입원해 있는 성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시고 능력의 손으로 속히 회복하여 또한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멀리 출타한 성도들 있습니다. 군복무로, 학업으로, 또 직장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 오늘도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이 한 주간 동안도 주님의 평강과 은혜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수험생들 이 무더운 여름 지치지 않도록 새 힘과 새 능력으로 주님 힘있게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주님이 주신 비전과 꿈을 향하여 힘있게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교육부 여름사역 이제 중고등부 캠프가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한 주간 귀한 생명들이 함께 모여 수련회를 위하여 준비하며 기도합니다. 기도 가운데에 성령인 은혜의 역사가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심으로 그들의 심령이 잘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옥토와 같이 되어서 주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의 거룩한 통로로 굳건히 세움받는 귀한 생명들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함께 섬기며 하나님 다음 세대가 더욱더 부흥하고 우리 하나님 교회 가운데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역사가 충만히 충만히 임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주님 하루를 삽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힘이시요 능력 되심을 고백합니다. 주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임하여 주시옵소서.